틀려질 수 있어.
오, nice shot.
어우, nice.
레이디 티 앞에. Nice shot. 자, 여러분, 오천 원짜리 판입니다. 저는 잘 갔고요. 충근이 형은 레이디 티 앞에 있습니다. 어프로치부터 한 거죠. 여기서 연락 연습 중입니다. 박승환 선수. 오늘은, 오늘, 오늘의 목적은 재밌게 치자입니다. Good shot. 엉덩이가 예쁩니다. 자, 오르막. 오르막이 꽤 심한 파포 삼백칠십 미터 후반 세 번째 홀, 네 번째 홀. Good shot! 잘 쳤습니다.
아이고.